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입니다. 팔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삼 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은 전쟁에 대한 기도, 그리고 사십육 절부터 오십일 절은 포로에 대한 기도, 그리고 오십일 절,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은 마지막으로 기도 응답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간구입니다. 먼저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보시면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백성을 위한 이 솔로몬의 중보 기도의 마지막 두 기도는 두 번째 기도에 언급된 바로 이 전쟁에 관한 주제로 돌아갑니다. 각각 전쟁에서의 승리와 그리고 패전과 이 포로, 이 유배라는 이 상반된 배경을 두고 있습니다. 이 성전 봉헌의 기쁜 날에 이 나라의 멸망과 이 포로가 된 상황을 두고 간구하는 것은 이 청중들에게 긴장감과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이죠. 이 포로에 대한 우려는 결국 이스라엘 역사에서 현실이 되었지만 이 솔로몬의 일곱 중보 기도에 설정된 이 다양한 이 정황은 이 개인과 공동체가 어떤 고난을 맞닥뜨리든 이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고난과 이 재앙의 상황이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의 범죄 결과인 까닭에 이 솔로몬의 중보 기도는 이스라엘이 각각 죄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건축된 이 성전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기회, 그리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중보기도는 이스라엘이 적과 전쟁하러 나갈 때 하나님의 인도와 이 정의로운 응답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전쟁은 하나님이 보내는 길로 싸우러 나가는 것이어야 함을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전쟁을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성경에서 보면 출애굽 후 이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벌일 때, 그리고 다윗이 블레셋과 전쟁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했었고, 하나님의 승리 예고, 하나님은 승리 예고뿐만이 아니라 이 전략까지도 지도를 하셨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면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정을 할 때든지 아니면 전쟁터에서든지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지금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간구는 그대, 그들의 일을 어, 돌아보옵소서 하는 이 간청이 어, 덧붙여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문장을 직역하면 어, 그들의 어, 그리고 그들에게 공의를 어, 행하소서입니다. 이것은 어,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이것은 어, 그들의 공의대로 어, 처분해달라는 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솔로몬이 우선적으로 어, 간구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어, 무조건적인 어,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바로 공의의 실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이미 첫째 간구에서도 어, 강조되었습니다. 그때는 두 개인 간의 어, 분쟁이 난 경우에 하나님은 각 사람의 행위를 어, 공의롭게 살펴서 악한 자는 악한 대로 심판하고 의로운 자는 의로운 대로 어, 갚으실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공의는 이제 개인 간의 시시비비를 넘어서 국가 간의 군사적 충돌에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하나님의 인도와 승리를 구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면서도 이스라엘과 그들의 적, 적을 정의로 그리고 공의로 대응하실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전쟁에서 하나님의 정의의 대응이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전쟁에서 승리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경우에는 패전만이 아니라 그 이전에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호의를, 하나님의 긍휼을 거둘 것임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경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해서 반드시 자동적으로 전쟁의 어, 어, 승인과 그리고 승리를 어, 확정받는 것은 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패배는 그나마 이후에 어, 회복될 가능성이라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호의를 어, 거두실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큰 파국을 어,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근본적으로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을 파기하는 일과 동일시 되기 때문입니다. 이 단락에서 하나님은 전쟁에 나갈 때 이스라엘이 드리, 드리는 기도를 받으시고 승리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전쟁에서 다 이기는 것이 성도의 삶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허락하신 전쟁일 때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의 성전, 이 법궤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승리를 가로채려고 할 때 결코 이에 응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적용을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이용만 하는 성도가 아니라 늘 먼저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음 단락은 사십육 절부터 오십이 절인데 사십육 절을 보면 범죄하지 아니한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땅에서 돌이켜 주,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마지막 중보 기도는 패전과 그리고 포로에 대한 솔로몬의 간구입니다. 이번 간구는 앞에 나온 전쟁과 관련된 기도들보다 훨씬 더 악화된 이 포로의 상황이며 이것은 나라의 멸망이 전제되고 암시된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범죄와 그리고 회개의 필요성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이 구체적으로 비중 있게 표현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전쟁에 대한 솔로몬의 기도들은 전쟁에 나가거나 그리고 적의 공격에 맞서는 일과 그리고 전쟁의 승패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백성들에게 지금 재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에서 솔로몬은 간구에 앞서 우리의 인생들이 죄에 빠지기 쉬운 나약한 존재임을 하나님께 호소하며 긍휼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빌미로 그리고 불순종의 이 죄를 합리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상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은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서, 죄를 지어서 우리가 죄인이 된 것은 아니죠. 아, 아닌 것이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강팍하고 그리고 의지적, 의지적으로 더 나아가서는 적극적인 마음과 행동으로 죄를 짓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인간 이 본연에 대한 이 죄의 성향과 이 연약함에 호소하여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은 어, 괴리감이 있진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하나님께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한 이 인간의 불순종은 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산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진노로 야기되는 현상 중에 바로 패전 그리고 포로, 나라의 멸망에 대한 경고를 하나님은 이미 예고를 하셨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이 이방 땅에 사로잡혀가면 사십칠 절을 보시면 그들은 그곳에서 먼저 돌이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자신의 삶과 자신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온 마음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어, 돌이켜서 돌이키는 바로 의지적인 어, 행동인 것이죠. 자, 죄로 인해서 우리가 고난이 왔을 때 가장 시급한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어, 회복하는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이방 땅에서 가나안 땅을 향해 죄 용서와 귀환, 어, 귀환을 어, 간구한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 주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가 멸망할 때 이 땅과 성읍은 바벨론에게 빼앗기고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포로된 이스라엘에게 있어 이 가나안 땅과 바로 예루살렘 성읍은 단지 과거에 자신들이 거주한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 조상과 친히 언약을 맺고 약속으로, 약속으로 주신 땅이자 그들에게 기업으로 수여한 하나님의 땅이며 하나님이 선택한 성읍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땅을 반복적으로 언급하는 목적은 하나님께서 이 점을 상기시켜 긍휼을 불러 일으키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사십오 절에서처럼 하나님이 포로민의 기도를 듣고 이 공의대로 그들에게 행하시기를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솔로몬이 전적으로 간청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포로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그들을 사로잡아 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문장을 어, 직역하면 당신은 그들을 포로 삼은 자들 앞에서 그들에게 긍휼들을 어, 주소서인데, 이는 이 긍휼의 원천과 수여자가 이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 단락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언약에 어, 불충한 자기 백성을 어, 이방 나라에 팔려가게 하실 수 있는 어, 하나님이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성전이 자신들의 안전을 어, 무조건적으로 보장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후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착각을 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기대한 하나님은 절대 이스라엘을 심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포로된 땅에서 잘못을 깨닫고 온 마음과 온 뜻으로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 단락입니다. 오십일 절을 보시면 그들은 주께서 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원하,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그리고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어, 솔로몬은 이 단락에서 시내산 언약을 기반으로 어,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며 중보기도를 마치고 있습니다. 어, 이 단락의 구조상 이 오십이 절의 간구가 이 오십일 절과 이 오십삼 절 사이에 있어서 어, 부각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어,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된, 그리고 세상 만민 중에 구별하여서 택한 이 기업이란 호칭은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조상과 맺은 언약이 지금 현재 이스라엘에게 유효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단락에서 솔로몬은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지를 계속해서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들은 어떤 존재이죠? 그들은 하나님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건져낸 하나님의 백성, 자기 소유, 하나님의 보물로, 하나님의 신부로 삼아주신 그런 존재들입니다. 이것은 세상 만민 가운데 그들을 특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기업으로 삼아주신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며 그들의 하나님의 명예이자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그리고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명예와 하나님의 성품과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향해 행하시는 이 하나님의 행동을 통해 만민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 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하나님의 하나님다우심에 어울리게 그들의 기도를 응답해 달라고 마지막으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기도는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친백성 삼으신 이 언약의 백성임을 다시 한번 기도, 어, 기억해 달라고 어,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 기도 응답은 이 언약에 기초하며 바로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언약을 지켜달라는 요구는 무례한 어, 기도나 어, 간구가 아니라 바로 어, 믿음에 어, 근거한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우리의 삶에서 그런 기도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제목의 목록을 우리가 꺼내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공의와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기억하고 먼저 묵상하는 우리 모든 서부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솔로몬의 중보 기도를 통하여서 전쟁을 향할 때 하나님 성전을 향해서